Ttonoon TV. 이전 영상을 보셨다면 알겠지만 우리는 1남 4녀. 오늘은 큰니만 결혼했을 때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큰니 큰형부, 잔니와 작은 형부. 오늘의 이야기 빤스 도둑 시작해보겠습니다. 어디를 다니든 참 몰려다니기 좋아하는 우리 가족. 작은 형부는 결혼하기 전이었는데도 가족 여행에 함께하는 일이 많았죠. 이날도 큰니네와 잔니네가 함께 워터파크를 놀러갔을 때의 일입니다. 날씨도 화창하니 워터파크에서 딱 놀기 좋았던 날이라 워터파크는 오픈런 할 때 들어가서 마감할 때 나오는 것이 국룰이다라는 우리 가족의 룰대로 신나게 놀고 씻고 만나자며 각자의 샤워실로 헤어졌죠. 근데 목욕탕을 가든 찜질방을 가든 간단하게 샤워를 하든 보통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빨리 나와서 여탕 앞에서 여자들 나오길 기다리지 않나요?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큰 형부도 작은 형부도 도대체 나오질 않는 거예요. 여자들이 먼저 나와서 한참 기다리고 있는데 계속해서 감감무소식. 그때 드디어 기다려도 나오지 않으시던 큰형부가 큰니한테 전화를 하신 거예요. 그러더니 여보 내 빤스 어디 있어요? 하고 묻는 거예요. 갑자기 빤스. 큰니는 짐을 정말 꼼꼼하게 챙기는 사람이라 늘 없는 거 없이 다 챙기는 사람인데 큰형부가 큰니한테 큰형부의 짐에 빤스가 없다고 전화를 하신 거예요. 거기 옷에 같이 넣었는데 없어요. 없어. 아. 잠깐만 둘째 전화 온다. 이따 다시 전화할게요. 하고는 전화를 끊으셨다. 그런데 큰형부 앞에서 새 빤스를 들고 해맑게 웃고 계신 작은 형부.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큰형부보다 먼저 씻고 나오신 작은 형부. 씻고 나온 후에야 본인이 갈아입을 빤스를 안 챙겨왔다는 사실을 인지. 입었던 빤스를 다시 입기는 싫으셔서 큰 형부가 챙겨온 빤스를 꺼내서 먼저 입으셨다. 이것은 막내 형부를 제외하고 큰 형부, 작은 형부, 나이 신랑까지 사위들의 사이즈가 모두 상의 95하에 28 신발 260로 동일해서 가능한 이야기. 작은 형부가 큰 형부의 빤스를 먼저 꺼내 입었을 것이라는 사실을 절대 알 수 없는 큰 형부가 사물함에서 빤스를 찾다 못 찾아서 결국 큰니한테 전화를 하는 사이 먼저 옷 입고 작은 형부는 편의점으로 질주. 문제는 관광지다 보니 빤스 판매하는 편의점이 잘 없을 뿐더러 겨우 한 곳 찾았는데 그곳에서는 무려 15,000원이라는 가격이었다고. 빤스 하나에 15,000원이라는 거금이 드는 일이었나. 이거라도 안 사오면 큰형부께서 입으실 것이 없으니 급하게 구입해와서 큰형부께 전달드렸다고 한다. 큰형부는 빤스를 도둑 맞은 기분. 이 일로 작은 형부의 별명은 빤스 도둑이라고 지어졌지만 아직도 이 얘기가 나오면 작은 형부는 비싼 빤스 사드리려고 일부러 그런 것이라고 말씀 중이신 오늘의 빤스 도둑 이야기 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